바이웨의 함락. 바이웨는 헨리왕의 손에 재가 되었습니다. 여전히 그의 형제에게 충성하는 자들에게 매우 끔찍한 본보기가 된 것입니다. 끔찍하구만. 계속하기.
바이에가 불탈 동안 헨리 왕은 유리한 전세를 밀어붙였습니다. 주요 강화 성벽을 장악하고 강력한 영주들의 충성을 얻으며 헨리는 노르망디에 대한 형제의 지배력을 약화시켰습니다. 천백육 년 탱슈브르에서 아버지의 영토를 최종적으로 손에 넣기 위한 형제간의 싸움이 벌어졌습니다.
탱슈브레 전투. 탱슈브레 전투. 헨리 일 세가 노르망디를 차지하려면 자신의 형제인 로베르 공작을 생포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탱슈브레 성이 로베르를 보호하고 있었습니다. 헨리는 그를 밖으로 유인하기 위해 무슨 방법이든 쓸 것입니다. 오, 로베르 공작을 잡는 미션이고 유인을 해야 된다. 오케이 오케이. 이어서 플레이 하겠습니다. 탱슈브레.
노르망디를 점령하고 형 로베르 공작을 잡기 위해 헨리는 탱슈브레 성을 포위했습니다.
아니고 공성추 뭔가
그러나 견고한 그 성은 공격에도 끄떡하지 않았습니다.
등껍질처럼 생겼어. 눈도 깜짝하지 않는다.
높이 솟은 성벽을 뚫지 못하자 왕은 형을 잡을 새로운 계획을 세웁니다.
무슨 계획입니까? 이야, 진격하라.
헨리는 마티니와 프렌니의 마을을 약탈하며 로베르가 방어를 위해 나올 수밖에 없도록 만들 것입니다.
마을을 파괴. 로베르의 근대를 끌어내서. 야야야, 너무 아픈데? 너무 아픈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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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글로 가는 게 아니잖아. 마, 마을 파괴하면 여기잖아. 야야야야, 너 왜 혼자 가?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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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다 죽는다. 도망가. 깜짝 놀래라. 혼자, 너 왜 혼자 가? 이 녀석들 용기가 가상하구나. 전투에서 한번 이겼다고. 마을 파괴. 마티니.
로베르를 요새 밖으로 끌어내기 위해 헨리의 병사들은 마을을 불태워 잿더미로 만들기로 했습니다.
방어력 증가. 공격. 야야, 공사 뭐해? 왜 뒤에서 움집을 때리고 있어? 어우, 아파.
헨리 일 세 죽는다. 마티니에서 모든 건물을 불태우세요. 어... 불태워라. 마을에 가면 또 불태워라. 어? 뭐 아이템 있다. 뭐야, 고마워요? 보물상자. 어, 보물상자 좋아요. 그 마을 파괴하지 말고 우리가 쓰면 안 되나? 아니, 이 좋은 자원량을. 헨리 일 세는 다 계획이 있다. 마티니 파괴 완료. 프렌느. 이제 다음 지점으로.
마티니 마을을 파괴했지만 로베르는 여전히 성 밖으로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허허, 이 녀석 참을성이 아주 좋구만.
헨리 일 세는 좀 더 그를 자극해야 했습니다.
이걸 참는다고?
다음 표적은 프렌느 마을이었습니다.
야, 니네 앞마당 다 터지고 있어. 적의 구원군이 도착했습니다.
헨리 일 세는 로베르가 성에 있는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새 부대를 불렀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홀리.
헨리 일 세는 그 새로운 부대가 탱슈브레 주둔군과 합류하기 전에 처리해야 했습니다. 금만 확보한다면 헨리는 근처의 동맹에 돈을 주고 증원군을 요청할 수 있었습니다.
기사, 기병, 보병. 오케이, 이렇게 갑시다. 와, 멋있다, 기병. 와, 뭐야, 중갑기사.
헨리는 토싱에 있는 동맹에 금을 보내 군대를 파견받았습니다.
헉, 기사 뭐야. 딱 멋있어. 와, 기사 멋있다. 와. 오와열. 전투 준비! 정군 전투 준비! 돌격하라! 방어력 증가! 부셔버려! 헨리 일 세 기사들을 무시하지 마라! 아, 기사 멋있다. 헨리 일 세 왜 여기서 얼타고 있어? 뭐해?
접근하는 로베르의 군대를 제거한 헨리 일 세는 성의 방어를 강화하려는 형의 시도를 무위로 돌렸습니다.
프렌느 건물을 모두 파괴하라. 불태워버려. 우리한테 반항하면은 다 죽는 거야. 학살해주마. 아이, 공사 너무 느린데? 괜찮아. 나는 기사가 있으니까. 그래도 먹을 거 먹어야지. 좋아요. 기사가 좋네. 기사가 좋다. 모든 걸 파괴하라. 불태워버려. 마을을 파괴하고 금을 뺏어라. 나는 기사가 뽑고 싶다. 백 골드만 더 줘라. 도움을 요청하세요.
헨리 일 세의 군대는 프렌느 마을을 폐허로 만들었습니다.
로베리가 전장에 나타났습니다.
헨리 일 세의 도발은 성공적이었습니다.
오, 로베르 이 세.
결국 로베르는 성에서 나와 전장에서 형제와 마주했습니다.
넌 이 세지? 난 일 세다. 덤벼라. <gasps> 이 자식들 왜 이렇게 많아? 잠깐만, 창병이 왜 이렇게 많아? 어... 창병, 궁병, 이상공사, 기병, 궁사, 보병, 궁사가
바위에 있는 헨리의 동맹이 금을 받고 증원군을 보냈습니다.
오케이, 궁사 육십 명이다. 화살비가 뭔지 보여주마. 천궁의 힘을 보여주지. 어, 로베르 온다.
Strelboran.
잠깐 뒤로 빼고 깔고 도망가고. 아이고, 움직이면 해제되네. 공격! 암튼 공격! 헨리 일 세를 따라라! 기사도의 힘을 보여주마. 오, 양옆으로 오네. 쐐기 대형. 우리가 물량이 더 많아. 적들을 공포에 떨게 하라.
로베르 군대 섬멸 완료. Nice. Nice. 이성은 이제 제 거입니다.
로베르를 밖으로 유인하기 위한 헨리 일 세의 전술이 먹혔습니다. 헨리 일 세는 로베르를 생포했고 노르망디를 손에 넣었습니다.
오. 이야, 재밌다. 승리. 아, 재밌다 재밌다. 오. 탱슈브레 전투. 치열한 전투 후 헨리 일 세는 뛰어난 전술로 탱슈브레를 점령하고 형을 생포했습니다. 노르망디가 이제 잉글랜드의 손에 떨어진 것입니다. 그래도 본인 친형이라고 죽이진 않네요. 착하네, 동생애가. 다음 시나리오 계속 이어서 할게요.